이 기간 동안은 저희가 이 사만 원짜리 핑크아나벨을 삼만 오천 원에 예, 이벤트 특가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우리 제이비가든센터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할인 판매를 진행을 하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고로 빠르게 크는 이 킹 오브 브라반트 팔천 원짜리 피나인 포트묘를 핑크아나벨 구매하시는 분들 한 분당 한 주씩이 아니고 한 주당 한 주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비님들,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JB가든센터 꽃밭에 나와 있는데 어, 굉장히 여러 가지의 이벤트 소식과 함께 무더운 날씨를 좀 달래드리고자 랜선으로 꽃놀이 한번 준비했으니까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국꽃을 두 배로 다섯 배로 많이 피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에는 핑크아나벨이 이렇게 쫙 심어져 있는데 이게 사실은 땅에 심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떤 모습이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씨 쓰리 포트에 들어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조그마한 포트에서도 꽃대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오기도 많이 나왔는데 이 아나벨 수국의 큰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아나벨 수국은 딱 보면 아시겠지만 색깔이 다 일괄적으로 같습니다. 예, 우리가 수국이라고 하면은 토양의 산도에 따라서 또는 기후에 따라서 어, 꽃 색깔이 변한다고 많이들 알고 있으실 텐데 어, 이런 아나벨 종류들은 꽃 색깔이 거의 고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일괄적인 색깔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정원을 원하는 색깔대로 꾸밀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핑크 아나벨이 어, 이 두껍게 올라온 순이 작년에 나온 순이 아닙니다. 바로 올해 새로 나온 순입니다. 새로 나온 순. 그렇기 때문에 어, 아나벨 수국은 이렇게 세력이 좋을수록 꽃이 이렇게 많이 핀다. 예, 왜냐면 당연지개화 수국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봄에 짧게 전지를 하고 세력이 확 받아지게 어, 얘네들을 강하게 때려서 딱 올라오게끔 만들어 줘야지 꽃이 이렇게 많이 핀다는 걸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집은 아나벨 수국 심었는데 꽃이 작아요. 어, 꽃이 잘 안 펴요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전지를 안 했기 때문이죠. 어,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아플까봐 전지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아나벨 수국은 무조건적으로 짧게 쳐줘야지 꽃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이 나무한테도 좋고요. 어, 근데 이번에 이 핑크아나벨하고 스트롱 아나벨이 꽃이 너무 이쁘게 많이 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 JB가든센터 좀 제비님들에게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알려드리면 안 되잖아요. 이벤트를 해야겠죠. 어, 우리가 원래 이 핑크아나벨을 씨 쓰리 포트, 씨 쓰리 포트 이러면 뭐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리터수입니다. 리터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씨 쓰리면 삼 리터 화분이고 씨 파이브는 오 리터 화분이겠죠. 아, 근데 이렇게 외우면 좀 어려우시니까요. 씨 쓰리 포트는 이 직경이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다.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인데 이 포트가 원래 소비자 판매가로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이 기간 동안은 저희가 이 사만 원짜리 핑크아나벨을 삼만 오천 원에 예, 이벤트 특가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우리 제이비가든센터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할인 판매를 진행을 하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수량은 보시다시피 많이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 빨리 주문하셔도 되는데 기간이 짧습니다. 기간이 짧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신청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식상합니다.
어우, 식상하다고 하니까 어, 또 하나 추가를 해야겠죠. 뭐 할인 이벤트 누구나 다 하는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킹 오브 브라반트, 이 침엽수 중에서 킹이라고 할 수 있죠. 최고로 빠르게 크는 이 킹 오브 브라반트 팔천 원짜리 피나인 포트묘를 핑크아나벨 구매하시는 분들 한 분당 한 주씩이 아니고 한 주당 한 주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핑크아나벨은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 알려진 지는 꽤나 오래된 품종인데, 어, 우리가 꼭 이 피더블유 포트에 들어있는 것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세계적인 식물 브랜드 피더블유와 우리 제이비가든센터는 대한민국 공식 파트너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브랜드를 존중하고 지켜야 될 의무가 있는 건데요. 핑크아나벨 품종 자체가 이 피더블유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브랜드를 보호를 해야 되고 보존을 해야 되는 품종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트에 있는 것이 정말 진정한 정품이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너무 깊게 들어가면 어려우니까 이 핑크아나벨은 이 흰색 포트인 이 피더블유 포트에 들어가 있어야지 정품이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만 오천 원씩 구매하시고 킹 오브 브라반트 하나씩 껴드리는데, 예, 택배로 보내면 부러질 수가 있겠죠. 현장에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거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이거는 저희가 오늘 전지 작업을 싹 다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빨리 찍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 택배로 보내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잘라줄 겁니다. 아니 저렇게 이쁘게 꽃핀 걸 왜 잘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잘라서 보내면 올해 꽃을 한 번 더 보실 수도 있습니다. 핑크아나벨은 보통 전지를 하면은 개화를 한 번 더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좋게 만들어주면은 한 번 더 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꽃을 매달아서 보내서 이게 부러져 가지고 너무 아래쪽에서 부러져 버린다, 뭐 손상이 너무 심했다, 그러면은 오히려 꽃을 못 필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미리 저희가 예방 차원에서 전지를 이렇게 해서 보내게 될 겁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가겠죠, 물건이. 중간중간에 마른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핑크 아나벨, 이런 아나벨 계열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원래 마른 가지가 많은 수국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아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핑크 아나벨하고 킹 오브 브라반트 두 가지의 이벤트 소식을 좀 알려드렸고요. 이 꽃을 지금 세 개 달린 걸 보고 싶어서 전지를 안 한다? 그러면 오히려 내년에 꽃을 많이 못 봅니다. 뭐 어떻게 되냐, 이 포트를 구매하셔서 옮겨 심어 주실 텐데요. 심어 주면서 전지를 동시에 해주셔야지 그만큼 활착도 잘하고 그만큼 가지도 미리 잘 나오기 때문에 후년에 어, 이 지금 꽃을 세 개 또는 뭐 열 개 볼 생각을 하지 마시고 삼십 개, 백 개를 보실 생각을 하신다면은 받자마자 잘라주시고 사가자마자 심기 전에 잘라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올해는 어, 이 꽃을 보지 않는다, 내년에 수십 배로 많이 보겠다 얘기하시는 분들만 쫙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긴 저희 밭이고요. 여기는 일반 분들이 그냥 오시기는 힘든 곳입니다. 네, 하지만은 제가 랜선으로 한번 이 꽃놀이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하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인칭 시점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정말 상태는 A급이고 아주 잘 키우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시켜주시면 좋겠고요. 이 정도로 전지를 딱 해줘야지 가지가 많이 발생이 돼서 내년에 꽃을 정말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전지 작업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상태로 우리가 택배를 보내드린다. 그래서 핑크 아나벨과 이 스트로 아나벨을 같이 삼만 오천 원에 하면서 킹 오브 라바튼까지 예, 넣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벨라라가자 시리즈, 그러니까 아나벨 중에서도 작게 크는 시리즈, 제 무릎 정도밖에 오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포트 크기가 있기 때문에, 예, 포트 크기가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제 무릎도 안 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까는 아나벨이 좀 키가 많이 컸기 때문에 좀 높은 곳에 심었을 땐 잘 보이지가 않겠죠. 하지만은 좀 단이 높게 있는 곳이나 아니면은 밑에 쪽을 좀 심어주고 싶다 할 때 이런 벨라라가자 시리즈 아나벨 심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블랑셰타입니다. 블랑셰타. 어떻게 보면 아나벨 수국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생각이 없으셨던 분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높이에서 꽃이 맺히게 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다는 것을 한번 알아봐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어, 이런 것도 꼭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현장에 오시는 분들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JB가든센터 꽃 구경 한번 했는데 영상 찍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 걸렸고 날씨가 굉장히 뜨거워서 땀도 많이 흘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꽃을 많이 폈다는 거 보여드리고 좋은 이벤트까지 만들어 봤으니까 한번 참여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